누구네 아빠는 꽃도 사오고 그러던데 에휴. 다른 집 아빠들이랑 비교당하는 게 참 서러우셨다고요? 오늘은 아빠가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 제가 대신 전해드릴게요. 엄마, 누구나 다른 사람이랑 비교당하면 속상해해요. 사실 아빠는 이거 들으면 내가 뭘 잘못했나 싶기도 하고, 아니 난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데 왜 그건 안 봐줄까 하면서 억울한 마음도 드는 거죠. 근데 또 한편으론 아빠도 엄마한테 뭔가 해주고 싶을 때가 많아요. 길 가다가 꽃집을 보면 저걸 사다 주면 좋아하려나 하면서도 막상 사가면 엄마가 뭐라고 할지 몰라서 망설이기도 하고요. 엄마가 어떤 걸 제일 좋아할지 확신이 없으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게 되는 거예요. 아빠 성격상 표현도 서툴잖아요. 사랑한다, 고맙다 이런 말도 사실 속으로는 늘 하고 싶은데 말로 꺼내려니 어색하고 괜히 쑥스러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 엄마 마음에 서운함이 생기는 거고, 그 서운함이 다른 집 아빠는 이런 것도 해주는데 라는 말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엄마, 아빠가 표현이 부족해서 그런 거지 마음만큼은 늘 엄마를 사랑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해요. 그리고 아빠, 사실 엄마가 그런 얘기 꺼내는 건 아빠를 깎아내리려는 게 아니에요. 엄마도 여자로서 아내로서 아빠한테 사랑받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엄마는 꽃도 좋아하시고 작은 이벤트에도 쉽게 감동하시잖아요. 다른 집 아빠들이 뭘 해준다니까 엄마도 괜히 부럽고 나도 저런 사랑받고 싶다라는 마음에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 오늘은 집에 들어가시면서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해보시면 어떨까요? 혹시 여러분도 직접 말하기 곤란한 얘기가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대신 전해드릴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